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눈물의 재고정리 차량 계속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요. 꼭꼭 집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특히 가격적인 부분, 차량 상태 꼼꼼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재규어 엑스에프 이십 디 포트폴리오 AWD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오만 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블랙 색상이고요. 정말 가격적인 부분이 전국 최저가로 다 나가기 때문에 절대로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네, 꼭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그릴 너무 멋있음이 남다르게 느껴지고 관리 상태 또한 말할 거 없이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 이게 신차인가라고 느껴질 정도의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정말 흠잡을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완벽한 차량만 지금 찍고 있다라는 거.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 타이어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이 내려오는 라인, 와, 되게 멋있죠. 재규어 하면 정말 부품값이나 나중에 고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 관리된 차량이라서 그냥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면부 슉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뒤쪽 라인 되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관리 상태 남다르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너무 퍼펙트예요. 완벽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와, 무슨 회장님 자리처럼 이렇게 멋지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도 갖가지 옵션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그래서 진짜 흠잡을 거 없이 너무 완벽하고 그리고 키도 당연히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시동 소리 들리시나요? 너무 훌륭해요. 너무 훌륭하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오만 구천백사십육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것도 다 터치식이에요. 어, 어, 뭔가가 되게 고급스럽죠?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오토 스탑 기능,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컵홀더, 콘솔박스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여기가 다 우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고급스러움이 남다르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뒤에 paddle shift, 여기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모드 뮤트 기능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보시면 전동 시트로 되게 안전하고 편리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소리 듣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성능 기록부상의 미세 누유, 누유 완전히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 차량도 눈물에 재고 정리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박경은실장 치시고 재생 목록만 쭉 보시면 환상적인 가격에 다 판매하고 있으니까 꼭 중고차 사실 때 참고해서 가격적인 부분 차량 상태 꼼꼼히 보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마음에 드시면 여기 아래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